캄보.
이렇게 얇은 것도 예쁘더라.
어, 얇은 게 예뻐. 그거 해봐.
이거 뭐야?
아이라인 같은데?
아, 오, 예쁘다.
어, 아, 어, 그리고 그것도 해봐. 속눈썹.
너무 예뻐. 문신하네. 얼굴 치장?
어, 볼터치나 하나밖에 못해. 근데 단점은. 볼터치나 아이섀도우 추천할게. 그럼 컬러 가갖고 바꾸면 돼. 이제 바꾸면 돼. 위에 짙게로 바꾸면 돼. 응, 이제.
캄보.
카레 아니면 오리죽? 오리죽도 괜찮은데?
오리죽?
응.
도가니탕도 있어. 그러면은
아니면은 오리 단호박죽? 아니면 소고기 버섯죽?
단 거 좋아하니까 단 거 할까? 오리 단호박죽?
어, 이거 좋다. 이거 하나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김에 이거는 수저 삼개.
아니, 난 이거.
그래? 이걸로.
응. 요즘 이사 때문에. 이런 거 복덩이는 망가뜨려. 사줬는데 다 고장냈어.
이거
이거 내 로망이야.
토치톡.
어. 근데 복덩이가 엄청 누를까봐. 알지? 팝자, 팝자, 팝자. <laughs> 자꾸.
캄보.
복장아! 복장! 짜자잔!
짬보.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안 나오는데? 생맥주를 먹고 있는 신랑. 저의 생일 선물을 사러 왔어요.
짬보. 아, 이거 귀엽다.
이번에 위에가 마음에 든다.
이거 귀여워.
응, 이거 뭔가 예쁜데? 몽키야.
<laughs> 키가 작아.
짬보. 이런 거 스크랩하기 너무 좋다. 이런 건 하나 사고 싶네.
1,500원밖에 안 한다.
그치?
근데 심지어 두 매야. 얘네들도 1,800원인데 두 매입이라 중고등학생들이 쓰기 좋을 듯.
이렇게 두 개를 사볼까?
응.
이건 끝. 여기서 끝.
정말 혜자. 이것도 보여줘요. 이런 거.
블로그.
진짜 폴꾸하기 좋다, 이거는. 폴꾸는 은근 이런 뽀짜기가 많이 필요하니까.
엄청 많이 필요하지. 그리고 이런 컨페티 스티커.
근데 두 매나 들어있으니까 혜자입니다. 모두 아트박스로.
요즘 스크랩 덕후에 엄청 빠져있어서. 아, 그리고 이것도 하나 사려고 했어. 이렇게 쇼핑 끝. 뭔가 이건 예뻐.
응, 다꾸제지.
하이틴 느낌이야.
응, 여기 에코백도 확대해줘.
이것도. 얘는 샤넬백을 들고 있어.
근데 위에도 완전 이뻐.
이곳에서도. 이 룩도 예뻐.
이것 봐. 이거 약간 우리랑 다른 약간 이 샵 해놓고.
구간미미.
꿀꿀.
충격적인 모션.
뭔가 나를 비웃는 것 같아.
관종이야, 관종돼지.
꿀 이랬어.
아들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우리 신랑. 맹세합니까? 우리 신랑까지 확실하게 대답을 했습니다.